천구백구십구 년 제럴드 셸비에 의해 창립된 고성능 스포츠카 회사 셸비 슈퍼카스, 줄여서 SSC. 셸비만 듣고 설마 캐롤 셸비의 다른 회사인가 하면 그건 아닙니다. 제럴드와 캐롤의 성이 같은 셸비일 뿐 다른 사람이죠. 하여간 캐롤 셸비는 포드의 엔진을 베이스로 고성능 차량을 제조했었다면 제럴드 셸비는 콜벳의 엔진을 베이스로 고성능 차량을 만들었는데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창립된 지 이제 막 이십 년 된 신생아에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회사입니다. 마치 코닉세그나 파가니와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 것이 모두 엄청난 하이퍼카를 만드는 회사들이지만 생각보다 일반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으니까요. 에스에스씨는 고성능 하이퍼카를 만드는 회사로서 이미 이천칠 년에도 얼티밋 에어로라는 제로백 이 점 칠 초대 천마력이 넘는 차량을 만들기도 했는데 고 이건희 회장도 한 대 가지고 있었다 하죠. 이천십이 년엔 투아타라라는 콘셉트 모델을 선보였었는데 당시 최고 속도로만 부가티 베이론을 넘어선다 하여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다만 이것 외에 알려진 사실이 너무 없었고 몇 년이 지나도 소식이 없어 묻혀가고 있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팔 년 만에 양산 모델의 프로토타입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사백팔십삼 킬로미터 이상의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칠구로 부가티 시론, 코닉세그 제스코, 헤네시 베놈을 뛰어넘었으며 공차 중량이 천이백사십칠 킬로그램으로 이들 중 가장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었죠. 또한 넬슨 레이싱 엔진스랑 협력하여 만든 오천구백 씨씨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으로 천칠백오십 마력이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수치로만 봐서는 하이퍼카 시장에서도 헉소리가 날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최고속도 주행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최고속도 기록은 왕복 주행의 평균값으로 측정이 되는데요. 투아타라 이전의 최고 기록은 이천십칠 년 평균 사백사십칠 점 일구 킬로미터로 스웨덴의 하이퍼카 제조사 코닉세그의 아제라rs 였습니다. 이번 기록은 라스베이거스의 폐쇄된 외곽 고속도로 구간에서 진행되었으며 프로레이싱 드라이버인 올리버 웹이 차량 운전을 맡았고 기록 인증요원 두 명과 열다섯 대의 지피에스, 제트훈련기 티 삼십삼, 헬리콥터, 드론으로 구성된 항공 촬영팀까지 동원했으며 방식은 왕복주행의 실제 양산화에 쓰일 부품들로만 구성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주행에서는 시속 사백팔십사 점 오삼 킬로미터를 찍었고 복귀 주행에서는 오백삼십이 점 구삼 킬로미터를 기록, 이로써 평균이 오백팔 점 칠삼 킬로미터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나서 속도 조작이 아닌가에 대한 의구심이 담긴 글들이 계속해서 올라왔고 SSC 측에서는 기록 측정에 문제가 있었음을 인정하고 가까운 시일 내에 재측정을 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재측정에서 또다시 비슷한 기록을 보유한다면 제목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서울에서 부산까지 단순 직선거리로 생각했을 때 최고속도로만 주행 시 한 시간이 채 걸리지 않는다는 말이니 자동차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네요.
여담으로 SSC 투아타라는 단 백 대만 생산될 예정이며 가격은 백육십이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십팔억 원 정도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